헤이! 스텝 하면서. 헤이! 순범이는 유격 좀 들어가다가 2루 가도 돼. 자, 1루. 자, 2루수가 1루 백업까지 해주는 거야. 헤이. 그래, 순범이 2루에서 해라. 달려야지. 왜 안 던지나? 영준이! 나한테 던져 이런 거 안 하나? 아이 가리. 아이 가리 넘나? 역시 대충대충 하고 있구만, 고대지. 자, 세칼! 그렇지! 순범이는 세칸이 더 어울리는데, 뭔가? 승문이 긴장해야겠는데? <laughs> 야, 원래도 3루수를 찾아라가 되겠네, 그러면. 영준이 있으면 영준이가 고정 3루 하면 되는데. 자, 1루!
왜 공이 하나도 안 보이냐?
컨디션 안 좋아 보여.
아, 나 공이 하나도 안 보이네 오늘.
자, 바로바로! 중사 오늘 종아리 많이 태우겠어. 아이, 커피! 하나 파. 자, 세칸! 시시가 보다 바로 가! 야, 어떻게 보면 유격수가 더 쉬운 포지션 같다, 그지? 별로 하는 게 없는데? 자, 2루! 2루 얼마나 쇠가 빠지게 돌아다녀. 자, 1루! 자. 성문이도 보니까 무릎을 잘 안 구부리네. 서가지고 그냥 영만 가네. 맞춰가지고 잡아줘야 다음 동작이 훨씬 수월하게 나오지.
우리 아직 취해 있는 아저씨 힘들구만. 자, 거필이. 야, 원래 수비위치 거기냐? 내가 여기 서 있다고 거기 서 있으면 안 되지. 그렇지. 성문아, 무릎을 구부려줘야 돼. 좋아. 헤이. 아! 뭐야, 그거! <laughs> 어이. 아, 만들려고 한 거야, 피한 거야? 만든 거야, 피한 거야? 아, 시도 좋아하는, 짧다, 짧아.
야, 너 손가락 집중해.
에이, 1루. 순범이 차례냐?
아니,
1루잖아. 아, 순서 잘 기억 못하네. 이거 1, 2루가 오늘 상태 안 좋네. 이런 날 게임했으면 우리 에라 막 잔치 막 벌어졌겠네, 이거. 어? 아무리 1루가 타격 머신이 있어도 정신 못 차리면 되겠나, 이거.
아, 나이스. 아이고, 아프다.
헤이, 우리 오늘 가장 컨디션 회색.
공 하나도 안 보여. 미쳤다, 진짜. 와.
야구 게임에서 컨디션 회색이면은 주전이라도 뺀다. 자, 세컨. 세컨도 마찬가지. 더블 할 때는 포지션을 좀 더 유격수 쪽으로, 센터 라인으로 좀 더, 좀 더, 좀 더. 오케이. 거기서 약간 뒤로, 약간 뒤로. 그치. 이렇게 서야 돼. 그러니까 옆은 그 가운 센터는 좁혀주고 그 거리는 좁히지 말고. 왜냐면은 가까운 거는 1, 3루가 처리하고 깊은 거는 유격수 세컨이 처리하는 거야. 가자. 그래서 내야수에서 유격수 2루수가 움직이면은 좋은 내야 팀이 아니야. 1, 3루도 같이 돌아가야 돼. 서로 맡아야 되는 그 구간이 있단 말이야. 상황에 따라서. 좋아, 1루.
버스!
자, 찍고, 찍고. 장타. 방금 더블 플레이였는데 그걸 놓치면서 이제 1루 주자는 홈까지.
아, 진짜 너무 슬프다.
오늘 태환이 8시 외치던 멤버였는데 컨디션이 아주 안 좋구만.
죄송합니다.
자, 태그 외치고! 의아가 아니고 태그. 귀여운 척 하지 말고. 가자! 방금 뭔가 허접해 보였는데 공은 잘 갔구만. 들어가면서 가깝게 한 발 더 가깝게 가면서 토스.
그래, 성문이 발 미리 안 빼고 잘 잡았다. 방금 같은 거 보통 발 미리 빼버리는데. 자, 영준이 오늘 힘 남아도네. 펑고 끝나고 하체 훈련 한번 할까? 힘이 아주 그냥 넘쳐나, 넘쳐나. 태환이.
네.
자, 태환이 이지. 태환이가 좋아하는 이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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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감사합니다.
타격할 때도 직구 승부 좋아하고 변화구 던지니까 성질 내더라고. 가자.
아, 나이스.
오케이. 아! 상문이 이렇게 서 있으니까 그렇지. 대비가 안 됐잖아. 대비가 약했어. 미리 긴장 빡 된 얼굴로 기다리고 있어야지.
솔직히 이거 내 잘못이라고 할 수 없다 이거.
인정 안 하는구만.
야, 이거 내 잘못이 아니에요.
내 잘못이야.
헤이. 아, 좋았는데, 좋았는데, 이거 뭐야, 이거. 야, 그래도 2루는 잡았겠다. 방금이면. 포기 안 해서. 포기하지 마, 그러니까. 자, 1루.
아니, 일로 빨리 오네.
헤이. 그렇지. 아, 역시 왼손 1루가 이래서 보기가 깔끔한 게 이런 것 때문이야. 2루 던질 때 깔끔하거든.
에이!
자, 이지! 방금 이지 하면서 손 올린 거지? 아, 브레그만. 저 살이 브레그만이 아닌데. 자, 세칼! 먼 거!
에이!
먼 거 이제! 백 스텝 하면서.
우와! 아, 던져라!
아, 시도 좋았어. 시도 좋았는데 이제 억지로 만들었잖아, 그지?
네.
부드럽게 이어지는 백 스텝이 아니었어. 자, 승문이 가장 취약한 백 스텝.
예.
잡아서 백 스텝 과연 나올 것인가? 공을 못 줍네. 아. <laughs> 자, 세컨은 백 스텝이 필요 없지. 아, 왼손잡이는. 그렇지.
아이씨.
아, 근데 아 진짜 그 정도 뻗어 잡아주라 사람이.
자, 1루.
일로! 일로래. 아유, 어깨 아파.
아, 브레그만.
사람 이겨갖고
그래, 오늘 하체 운동. 상중, 하중에 중으로 가자. 중 아니야? 왜 중 좋잖아. 야, 그래도 상 아닌 게 어디야?
아, 나이스.
오케이. 세컨 베이스 싹 밟아주고. 자, 이제 세컨 차례지. 자, 부드럽게 토스. 아, 알을 까? 알을 까주시는구만. 자, 승문이. 재입단할 때 2루수가 되고 싶어요를 외쳤던 승문이. 자, 1루.
아우, 무서워.
무서워. 너 공이 더 무섭겠다. 자, 이지.
형 이지 아닌데요?
<laughs> 이지 아니야?
이지가 아닌데요, 이지가.
난리 났어 그냥. 자,
태그 외쳐 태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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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이거 너 잘못. 너 나중에 영상으로 확인해봐. 왜 너 잘못인지. 자, 세컨.
에이. 아, 나이스.
헤이. 명준이! 언제까지 누워있을 거야? 헤이, 일루.
팔 존나 빨리 오네.
헤이, 일루.
아, 잘해.
아, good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와.
백업도 좋고, 마지막에 승문이 이거, 요것만 아니었으면 만점짜리였죠. 마지막에 이렇게, 이렇게. 자꾸 카메라 인식가 이거 안 되나?
아, 겁먹는 것 같아요.
거북이가 되지 말란 말이야. 자꾸 이래가지고.
예. 야.
아, 성문이 복수?
야,
똑바로 안 던져요.
브레그먼 아직도 쉬고 있나? <laughs> 내진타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잘 던져. 알았어, 미안.
자, 세컨!
에이. 미안해.
세컨! 자, 이런 건 쉬운 거지. 딱 원바운드 떨어지잖아. 자, 원바운드 떨어지는 쉬운 타구. 투바운드네. 야, 우리 그래도 이제 딴지들만 부리니까 요런 거는 이제 아주 거의 잘하네, 다들. 좋아, 좋아. 잘하는 거 하나라도 있으면 좋아.
아, 나이스.
영준아! 저기서 멋있게 걷어줬으면 너도 그거에 응해줘야 될 거 아니야. 한 다리 이거 뭔데 이거?
영진 나를 막 멋있게
응해줘야지. 파인플레이 나오면 응해줘야지. 그거 뭐야 이거 뭐 때문에 이렇게. 자,
아, 벌써 1루예요?
이지.
누나 빨리 오지.
우린 이지 태양.
벌써 1루라니 2루도 계속 뛰고 있는데 지금.
아,
아, 이거 방금 일부러 안 잡은 것 같은데.
아니.
그러면 실력이 안 되는 건가?
딜레마다. 이거 한량 아니라.
자, 가자.
마지막에 화해하게.